안녕하세요. 바네스데코 에디터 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바네스데코 에디터 려리입니다.
오늘은 디안님의 인스타 룸투어를 해볼 건데요. 다가오는 가을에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디안님의 인스타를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.
아, 같이 보실까요?
<laughs> 저희가 디안님의 인스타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었는데요. 디안님 인스타 감성이 되게 가을가을한 그런 감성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다가오는 계절을 위해서 인테리어를 이렇게 꾸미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집이 전체적으로 차분한 느낌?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이렇게 갈색 커튼이나 라탄 소재로 따뜻한 느낌이면서 가을 분위기를 굉장히 잘 연출해 주셨더라고요. 이 원피스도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?
네. 약간 색깔이 깔맞춤이에요, 가구랑.
전혀 다른데요?
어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사식이에요?
네?
사식이에요? <laughs> 너무 원피스만 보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아니, 어, 네, 잘 어울리는 원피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저희 바네스데코 제품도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. 이 수납장이 Provin 시리즈의 수납장인데 black 색상의 수납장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위에 부분은 서랍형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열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납함인데요.
여다지.
이 수납함이 딱 보기에는 되게 커 보이는데 이 폭이?
옆에서 보면은
음, 폭이 좀 좁은 수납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수납장이라서 안에 들어가는 소품들은 많이 넣을 수 있지만 공간 차지를 많이 하-, 엄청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수납장입니다.
그쵸. 그리고 몇 안 되는 저희 black 제품 중에 하나여서 포인트 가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편이에요.
음.
이 상판도 우드 색상이거든요.
맞아.
올검이 아니고. 그래서 되게 막 클래식하면서 분위기 있는.
포인트가 되는 그런 색상입니다. 이 피드를 보면 저희 바네스데코 수납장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수납장은 크기가 크지 않는, 않은 수납장인데 색상도 그렇고 디자인이 조금 독특한 수납장이라고 해야 하나?
그쵸.
그래서 음, 이 가운데 부분을 봤을 때도 이 제품이 원목 수납장이긴 한데 봤을 때 좀 차가운 느낌?
유니크해요, 되게.
원목은 좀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기도 하는데 색상 때문에 그런지 좀 차갑고 고급스럽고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수납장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본체는 그레이 색상에 상판은 밝은 우드 색상이어서 대비되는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잘 어울리는 그런 수납장입니다.
음. 음.
중요한 게 또 있어요.
왜요?
턴테이블이 또 나왔어요.
<laughs> 맞아요. 이 턴테이블이 진짜 인기가 많은가 봐요.
근데 대체 음질이 좋은가요?
그러게요.
진짜.
다 사용을 하고 나, 나만 안 쓰고 있는 건가?
그러니까 다 쓰고 저만 없는데?
<laughs> 나만 없는 아이템?
다들 엘피 쓰시나 봐요.
집을 진짜 따뜻하고 포근하게 잘 꾸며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식탁보 같은 그런 천을 감각적으로 또 씌워놓으셨고, 커튼이나 이런 것도
음, 맞아요. 되게 클래식한 카페 같아요.
뭔가 통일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엄청 막 다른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.
진짜 궁금한 게 원색을 싫어하시는지 아니면은 진짜 궁금해요.
음, 꼭 그러신 것 같진 않은데.
옷은 원색 입으시네요. 근데 진짜 톤이 되게 순한 맛. 진짜 그냥 음, 하나도 없어요.
음, 음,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.
자극적인 게. 순한 맛이어서 식사도 빨간 걸 안 하시나 봐요. 근데
<laughs> 진짜 뭔 소리예요. 저희 그릇 상부장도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오,
이 제품이 원래 그릇 상부장, 하부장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세트로 같이 사용하는 그런 그릇장인데요. 이렇게 하부장이 꼭 없어도 상부장으로만 사용을 해도, 또 하부장도 상부장 없이 사용을 해도 되게 괜찮은 그런 가구예요.
음. 개인적으로 이 상부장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.
음.
되게 모양도 규칙적이면서 되게 적절하게 나눠져 있어요. 수납하기 되게 진열장으로도 쓰기 좋고, 음.
뭔가 딱 대칭이 맞는 느낌이 많이 들긴 하네요.
대충 놔도 정리정돈이 잘 돼 보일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렇게 윗부분은 철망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이라서 조금 가리고 싶은 소품이 있다면 여기에 그냥 넣어서 보관을 해도 굉장히 좋은 그런 수납장인 것 같습니다.
그 있잖아요. 조카들이 집에 왔을 때 덜 만지게 하고 싶은 거, 살리고 싶은 거, 어, <laughs> 큰일 나는.
깨지면 안 되는 거. 그런, 그런 소품들 넣어놔도 좋을 것 같아요. 디아님의 후기를 좀 살펴보면, 위시리스트에 꼭꼭 담아놓았던 그릇장, 여기저기 숨겨놓았던 오브제들 모아 모아 가득 넣어주니 마음도 든든하다. 자취방에 쌓여있는 그릇과 소품도 가져와야겠다 라고 남겨주셨네요. 그리고 저희 태그해주시면서 가구 단골집이라고 남겨주셨어요.
아하.
<laughs> 네. 이 상부장이 밝은 색상의 상부장이에요. 그래서 원목으로 집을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다른 가구랑 매치하기도 굉장히 좋아서 잘 어울리는 그런 가구입니다. 지금까지 디안님의 인스타 룸투어를 같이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이분에 대해 확실한 거는 maximalist예요.
어...
굉장히 뭐가 많은데 근데 톤들이 되게 좋아서 막 부산스럽고 어지럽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어, maximal도 이렇게 차분할 수 있구나, 깔끔할 수 있구나 라는 걸 느껴서 좋았습니다.
저도 뭔가 소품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다고 뭐 지저분해 보이는 게 아니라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? 그런 느낌도 들었고 미리 보는 가을 겨울 같다는 느낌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. 톤이 전체적으로 차분한 느낌이고 하다 보니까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 많이 들었던 그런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인스타 룸투어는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다음에도 예쁜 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